뭔가 선배님이 나올 것 같지 않습니까? 저보다 막내는 없지 않습니까?
네가 근데 제일
네, 맞습니다. 네.
헉, 누구시지?
어? 어? 선배 중장님.
네. 네.
와, 이렇게.
아, 여기도 대회가 있네요.
전술은 뭐 완벽하겠다.
아, 반갑습니다. 잘 지냈습니까?
네.
단결! 707 특수임무단 예비역 대위 오요한.
전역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저는 2월 28일 날.
2월 28일.
왜?
올해요?
저 2월 초.
2월 초?
저는 12월에 전역했습니다.
아,
작년 12월에 전역했습니다.
요즘 턱걸이 많이 하시던데.
맞습니다. 인스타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 안 몰라 그래도 자꾸 넘길 때마다 나오시던데.
턱걸이 막 하나에 막 50개 하고.
에?
와.
기선제압 지금 딱 준비됐네. 우리 나설 필요가 없었다.
보통 첫 만남에 턱걸이 하거든요.
우와, 챔피언이래요, 챔피언.
707이 또 1등 아니면 또 안 주지 않습니까?
이제 1등 할 때 됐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번에 해야 돼.
이번에는 떳떳하게 1등하고.
진짜로
네.
팀원도 빵빵하네. 이 정도면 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대원입니다.
자, 누가 오나요?
좀 오신 것 같은데.
이분은?
엄청 유명한 분입니다.
이분 얼굴이 좀 낯이 익은데?
그렇죠, 그렇죠.
덕열! 덕열!
유명하신 분이에요.
덕열!
아, 반갑습니다.
예. 오.
네, 707 대테러 특수임무단 예비역 상사 홍범석.
그래. 소방대. 그래, 맞아.
이분 진짜 대단하신 분이에요.
세계 최강 소방관.
1위.
1위.
세계 1위.
아시아 최초로 1위 했죠.
예.
1%만 선발이 돼서 가기 때문에 뭐 체력은 기본이고 체력, 사격, 주특기, 각종 훈련 같은 거 모든 분야에서 못하는 게 없어요.
우와. 나오실 줄 몰랐습니다.
고민 엄청 많이 했는데.
예.
신이 왔구나. 예, 진짜 신이 왔어. 707이 어떤 부대인지 이제 홍범석 상사를 보시게 되면은 아시게 될 겁니다.
컨디션은 뭐 괜찮으십니까?
뭐 컨디션은 뭐.
네, 뭐 언제나 좋으시니까.
맞습니다.
준비 많이 하고 나오셨습니다.
운동만 조금 했는데
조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팀장을 좀 뽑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팀장 말입니까?
예. 네. 그래도 좀 실력 있으시고 경험이 제일 많으신 예, 담당님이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보통 대위가 하게 될 것 같았는데.
계급으로는 원래 그런데 군 경력이나 뭐 노하우나 이런 거를 고려해서 홍범석 대원을 팀장으로 했네요.
네.
경험이 많고 체력적인 부분에서도 뛰어나기 때문에 침착하게 대원들을 잘 이끌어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잘 서포트 해가지고 우승까지 가겠습니다.
네.
우승 가야죠.
예.
4강까지 간 것도 참 잘했다 생각하지만 어쨌든 기억하는 1등밖에 없으니까.
군생활 할 때는 한 번도 진 적이 없어요. 특전사한테. 그래서 다시 붙게 된다면 좀 자신 있어요. 복수해야죠.
뒤집어 엎으려고 왔습니다. 누구 부대가 붙어도 상관없습니다. 그냥 다 깨부시고 결론은 저희만 남아있을 겁니다.
와, 홍범석 대원이 왔어요.
ENA 오리지널.